할렐루야. 6월 30일 수요일입니다. 벌써 6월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이 6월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축복하고, 내일 7월 하나님께서 또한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말씀은 누가복음 4장 38절 39절입니다. 누가복음 4장 38절 39절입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니 시몬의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예수께 구하니 예수께서 가까이 서서 열병을 꾸짖으신대 병이 떠나고 여자가 곧 일어나 그들에게 수종드니라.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시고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시는 그러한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할 것은요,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시몬 베드로가 초청을 했는지 아니면 예수님이 어떠한 뜻이 있어 가셨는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고 시몬의 장모를 바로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의 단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시몬의 장모를 고쳐주시는 일을 행하시도록 하나의 단계가 있었는데 바로 사람들이 예수님께 구하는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시몬의 장모가 너무 괴로워하고 너무 고생하고 너무 아파하니까 이 여인을 좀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하나의 그 단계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구해야 예수님이 가까이 가셔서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누구에게나 다 갈 수 있고 어디에나 다 갈 수 있습니다. 가신다고 주님이 어떤 일을 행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가셔서 우리가 요청해야 주님이 일을 행하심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에 나와 있는 사람들처럼 예수님께 구하는 믿음이 되길 바랍니다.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아내를 위해서 구하세요. 사랑하는 아들, 딸을 위해서 구하세요. 사랑하는 사위 며느리를 위해서 구하시고, 사랑하는 손자, 손녀를 위해 구하시고, 사랑하는 우리 교인들을 위해 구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질병으로 신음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는 이들을 위해 구하세요. 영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해 구하세요. 죄짓고 자기 소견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 이들을 위해 구하세요. 사업하는 이들을 위해 구하시고, 직장 생활하는 이들을 위해 구하시고, 혼자 외로운 이들을 위해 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교회를 위해서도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이 가까이 오셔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사람들에게 가까이 오셔서 우리 주님이 구한 것으로, 때로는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분명히 일하시고 도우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또한 강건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시도록, 예수님이 일하시도록, 예수님이 역사하시도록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 문제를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가까이 가셔서 내가 할 수 없는 그 문제를 해결하시고, 내가 도울 수 없는 사람을 도와주시고, 내가 채울 수 없는 사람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 구하심으로 예수님이 오늘 가까이 가셔서 선하고 복된 역사와 그리고 은총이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그 사람, 주님이 가셔서 역사하십니다. 기도하는 그 일 주님이 가셔서 반드시 해결해 주십니다. 기도하는 그 사람 주님이 가셔서 병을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가시도록 주님께 오늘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 사람을 위하여, 그 일을 위하여, 그 아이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교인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기를, 또한 기도할 때 주님의 복과 역사가 일어나고 힘들고 괴롭게 하는 모든 악한 것들이 나가고 선한 것, 좋은 것, 복된 것이 채워지는 채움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함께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고 그 일을 위해 기도하고 그 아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가까이 가셔서 질병을 낫게 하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마음을 바꿔주시고 인생의 길을 열어주시고 사업의 길을 여시고 직장 생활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공부하는 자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옵시며 무엇보다 질병으로 신음하는 우리 교우들, 형제 자매들 있습니다. 주님 가까이 가셔서 병을 낫게 하여 주옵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